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러분, 먹구름 속에도 태양은 빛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비가 많이 내려 하늘이 어두워도 그 안에는 환하게 비추고 있는 태양이 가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먹구름이 지나가는 순간 태양은 세상을 환하게 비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정말 먹구름처럼 우리의 인생을 캄캄하게 하는 문제들이 찾아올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 먹구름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먹구름이 지나가 우리의 인생을 환하게 비추는 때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이 반드시 해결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너무나 힘들고 답답하지만 언젠간 그 문제들이 더 이상 나를 옥죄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반드시 회복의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만 보아도요, 반드시 회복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의 멸망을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남유다에 임하는 거죠. 여러분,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그러한 어려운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심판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또한 오늘 본문에 어떠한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는 그대로 끝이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 끝에 회복이 있어 라는 말씀을 오늘, 오늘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분명 나라를 잃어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했고 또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한 거예요. 그리고 팔십 년간 포로로 끌려가서 고난의 세월을 그들이 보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고난만 주시고 끝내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을 기적적으로 나라를 회복시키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라는 왕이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해방시켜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놀라운 기적과 회복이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난 거죠. 여러분, 이렇듯 반드시 먹구름은 지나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태양이 뜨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단련하시고 난 후에는 반드시 회복이라는 은혜를 반드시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어렵게 단련시키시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회복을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요셉을 사용하시기 위해 형제들에게 버림받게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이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노예가 된 거죠. 그리고 노예에서 끝나는 것도 억울한데 여러분, 이 요셉이 죄수가 되는 거예요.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그냥 계속해서 그렇게 억울하게 노예가 되고 죄수가 된 걸로 그의 삶이 그렇게 끝났다면 여러분, 요셉은 굉장히 하나님께 억울했을 거예요. 자신을 쓰시기로 했다고 하면서 고난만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단련만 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 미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괴롭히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기에 요셉의 삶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를 애굽이라는 나라의 총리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이 가뭄에서 구원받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은요, 괴롭게만 임하는 고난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삶에도 어려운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그러나 더욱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고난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먹구름이 반드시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 먹구름이 거세게 비바람치고 천둥 번개가 칠지라도 여러분, 그 고난은요, 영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고난이 끝나고 우리에게 아름답고 따뜻한 햇살이 비추게 하시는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회복의 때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복의 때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위대하고 능력의 회복의 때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정말로 필요한 자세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내 삶에 문제가 생겼을지라도 좌절하고 하나님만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되고 예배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놀라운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체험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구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예배하십시오. 믿음을 붙드세요. 여러분, 그렇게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 시간 하나님을 더욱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붙잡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어떠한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시는 그러한 능력을 생각하며 우리가 견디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놀라운 복받고 은혜받고 승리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